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5분 칼럼 17번째 시간으로 칼럼 제목은 휘파람을 불어 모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로 오신 예수님을 배척하면서 AD 70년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함께 전 세계로 흩어집니다. 그러다 다시 1948년 5월 14일 이스라엘은 건국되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인구는 8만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계 곳곳에서 분쟁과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알리야를 해서 지금 인구는 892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알리야가 이루어지게 된 역사적 배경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시온주의란 유대인들이 옛 고토 팔레스타인에 자신들만의 독립된 국가를 건설하겠다는 정치적 회복 운동을 지칭합니다. 시온주의가 추구하는 목표는 단 한 가지입니다. 곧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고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 그곳에서 주권 국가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시온주의라는 용어가 처음 사용된 것은 나탄 비른바움에 의해서였습니다. 비엔나 출신인 그는 1884년 그의 두 친구와 함께 서구 세계에서는 처음으로 카디마라는 국가적 회복주의 성격의 유대인 학생단체를 결성하였습니다. 그와 그의 친구들은 유대인의 팔레스타인 정착과 그곳에서의 번영을 촉구하는 내용의 잡지를 발행했는데 1890년 그는 잡지에 실린 글을 통해 시온주의라는 용어를 처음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 후 헤르츠의 유대인 국가에서 재천명되면서 폭넓은 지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시온주의의 태동은 19세기 말에 있었던 두 가지 사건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하나는 1881년 러시아에서 일어난 유대인 박해 포그롬이고, 다른 하나는 1894년 프랑스에서 있었던 드레퓌스 재판이었습니다.
유대인 박해가 일어났던 1881년 러시아에는 전 세계 유대인 인구의 절반에 해당하는 약 500만 명의 유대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시온으로의 귀환을 기대하면서 정치적 해방이 가까웠다고 믿었던 전통적 신앙의 소유자들이었습니다. 당시 러시아 황제였던 알렉산더 2세는 진보적 성향의 황제로서 반유대주의를 지지하던 이전의 황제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러나 1881년 알렉산더 2세가 암살당하면서 사태는 급반전되었습니다. 곧 유대인 박해가 러시아 전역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1882년에는 유대인들의 거주 지역이 제한되는 반유대주의 성격의 법률까지 제정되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일어난 유대인 박해로 인한 변화는 제1차 알리아로 결실되었습니다. 1882년에 시작하여 1903년까지 이어진 1차 알리아로 2만 5천 명에서 3만 5천 명의 유대인들이 팔레스타인으로 이주하였습니다. 러시아에서 유대인 박해가 있은 지 13년이 지난 1894년 파리에서는 드레퓌스 재판이 있었습니다. 헤르츠는 파리 특파원으로 활동하던 중 1894년 알프레드 드레퓌스 사건을 취재하게 됩니다. 당시 유대인으로 프랑스 육군 포병대위였던 알프레드 드레퓌스는 1894년 독일의 군사 비밀 문서를 넘겨준 반역죄로 몰려 아무런 증거도 없이 혐의만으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드레퓌스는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프랑스 사회에 퍼진 반유대주의와 그에 따른 유대인 편견 때문에 간첩으로 몰렸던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헤르츠는 두 가지 결론에 도달합니다. 하나는 유대인 국가를 세워야 한다는 점이고, 다른 하나는 유대인 국가를 세울 때 무력이 아니라 외교적 노력을 통해 국제사회로부터 합법적 승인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1896년 그는 자신이 구상한 유대인 국가 건설 방안을 유대인 국가라는 소책자로 출간하였습니다. 평범한 유대인 대중들은 그의 계획을 열렬히 지지했습니다. 심지어 그를 새로운 시대의 모세라고까지 극찬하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헤르첼의 유대인 국가는 1948년 이스라엘에게 독립을 가져온 정치적 시온주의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897년 8월 29일 스위스 바젤에서 세계 시온주의 기구가 정식으로 결성되었고 헤르첼이 초대 회장으로 추대되었습니다. 그는 취임 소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젤에서 나는 유대인 국가를 설립하였습니다. 오늘 내가 이것을 큰 소리로 외치면 나는 세계적인 비웃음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5년 이내 아니면 확실히 50년 안에는 모든 사람이 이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알리야 운동은 역사선상에서 매번 정치적 사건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독립을 이루기 위해 영국 외무장관이었던 벨푸어 선언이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예루살렘에 제3성전이 세워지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평화협정이 먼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7년 환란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성경을 성취하기 위해 정치적으로 이루어질 사건들을 연관시켜 보므로 말세 성도로서 준비하는데 부족함이 없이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